얘들은 베베 꼬아서 올라갑니다. <clears throat> 어쩌면 이렇게 잘 꽂까요? <clears throat> 야, 이거 과연 해결이 될까요? 일단 요 귀퉁이는 깔끔해졌습니다. 물론 또 며칠 지나지 않으면은 바로 또 뒤덮을 겁니다. 아직까지 여름이 끝나려면 아직 멀었기 때문에. 풀이 날 부분에 풀을 덮어줬습니다. 아, 이게 덮는 것도 힘드네요. 이 칡넝쿨하고 환삼덩굴이 같이 엉켜가지고 똘똘 뭉쳐져 가지고, 아, 움직이는데 너무 힘드네요. 야, 어쨌든 좀 정리를 했습니다. 많이는 못했고요. 힘드네요. 이거는 제가 일부러 갖다 심은 박하나무입니다. 아, 여기 꽃이 피네요. 꽃이 피고 있고요. 제가 일부러 박하를 군데군데 갖다 심었는데요. 박하 향도 좋지만은 혹시나 이 박하향을 뱀이라든지 이런 게 싫어할까봐, 싫어하면은 예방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보시다시피 정말 많이 심었습니다. 군데군데 쭉 가면서 다 심었는데요. 사실은 지금 이 풀을 정리해 주기 전에는 힘듭니다. 그리고 보면은 조금 더 하려고 했는데 이 풀더미 속에 뱀만 있는 게 아니고, 오늘은 비가 와서 다행히 뱀은 없지만은요, 지네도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이 속에 지네도 커다란 놈이 있어 가지고 하다가 풀 정리를 하다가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두 손 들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얘는 전지를 조금 해줬습니다. 이게 그 체리 나무인데요. 너무 커가지고 지금 제법 전지를 많이 해줬습니다. 위로 올라가는 놈도 잘라버렸고요. 예, 가지들도 많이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연결된 놈을 잘랐는데요. 얘가 지금 이렇게 또르르 말려 올라가 있습니다. 저 위에 천장까지요. 근데 재밌는 거는 얘를 중간에 여기를 잡고 당기면은 쭉 다 딸려 내려옵니다. 예. 한 2m가 쭉 당겨 내려오죠. 다시 해볼까요? 이쪽에 얘도 지금 이만큼 올라가 있죠. 여기를 잘라주고, 여기를 잘라주고, 자, 여기를 중간에 잡고 당겨 볼게요. 재밌습니다. 쭉 딸려 나오는 게. <laughs> 아, 비가 엄청 오네요. 아, 문제는 저기 호박인데, 야, 저 호박을 어떻게 처리할까 문제네요.
아, 어떻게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쫙 가면서 다 잘라내야 되는데 이 안에 보세요. 이 안에까지 잘랐는데요. 요 안에서 뺑글뺑글 돌면서 진을 치고 있습니다. 야, 참 호박넝쿨 힘이 이렇게 센 줄 몰랐네요. 헤헤. <laughs> 참 웃기는 녀석입니다. 이거를 저 안으로 발을 딛고 들어가야 얘들을 다 잘라낼 텐데, 근데 문제는 저 바깥에 호박이 막 열려 있을 텐데 비가 너무 와버리니까 비 맞고 하려니까 조금 그러네요. 누가 보면은 호박을 엄청 많이 심었다고 얘기하겠습니다. 사실은 이거 호박 제가 딱 한 그루 심은 것 같은데, 보시면은요, 호박 여기 딱 한 그루 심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이 뿌리 부분이 이렇게 뚱뚱하게 완전 튼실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들이 지금 잎을 쫙 잘라 버렸는데요. 얘들이 와, 저렇게 갈 수 있단 말입니까? 호박은 별로 열지도 않았습니다. 물론 아이고, 이렇게 보니까 잎을 못생긴 게 하나 요 안에 들었습니다. 좀 많이 크기는 했는데 그래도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보세요.
보면은 호박들이 열다가 떨어지기도 하고요. 군데군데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이 안쪽에 있는 놈들을 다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대충은 정리가 됐는데요. 이 풀을 좀, 풀 예초 작업을 좀 해주면서 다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쪽 지붕 위에 타고 올라가는 놈들 정리가 됐고요. 안쪽도 정리가 됐습니다. 얘들 좀 보세요. 얘들도 정리를 좀 해줘야겠습니다. 이거 박물관에 갖다 놓으면 완전 살아있는 작품이 되는 건데. 아이고, 어마어마한 양이 나왔는데요. 일단 얘는 조금 살만하겠습니다. 얘를 딱 한 가지만 살리고 잘라줄까 합니다. 아보카도가 겨울이면은 죽고 봄 되면은 다시 싹이 트고 해마다 그러는데요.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제일 튼실한 놈으로 남겨 놓겠습니다. 지금 벌써 얘가 몇 년째 이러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3년 전에 거, 작년 거, 작년 거, 재작년 거, 올해 또 이렇게 나오는데요.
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작년에는 얘를 이렇게 꺾어서 저쪽으로 연결해 가지고요, 길쭉하게 키웠는데 결국은 겨울 되니까 또 죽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할 수 없이 잘라냈죠. 얘를 그냥 이거를 키가 크지 못하게 짜리몽땅하게 키워서 한번 미니 비닐하우스를 여기다 만들어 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래서 지금 얘를 그냥 꼭대기를 잘라버리고 요 두 줄기를 한번 올해는 나지막하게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. 얘들을 이렇게 동방동방 잘라도 되는지 모르겠네요. 동방동방 잘라 버렸는데요. 얘만 이렇게 살려놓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호박을 엄청 잘라내 버렸네요. 요 한 가닥만, 한 줄기만 살려봤습니다. 나머지는 다 잘라내고요. 얘하고 얘 한 줄기 살려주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한 줄기 살려 놓았고요. 저 두 개, 애호박 두 개 따냈고요. 벌써 요 안에 이렇게 큽니다. 와, 여기 한 개 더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완전히 다 정리를 했고요. 엄청 많이 잘라냈습니다. 요 안에는 아직 정리를 못했는데요. 아, 어깨가 너무 아픕니다. 지금 요 안에도 호박이, 못난이 호박이 하나 요 안에 들어있네요. 조금 애가 울퉁불퉁 조금 이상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.
여기 호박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문 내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이쪽 비닐하우스 저 안쪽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뭐 이 안쪽에 있는 호박들을 하우스 안에 있는 거 싹 정리를 해 버려야 되는데 이 안에 있는 호박들은 열리지도 않습니다. 물론 어디에 뭐 숨어서 달려 있을 수도 있는데 아예 제가 찾을 수도 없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